보이그룹인 방탄소년단의 남팬인 제가 남자한테 소개하는 거잖아요. 그 인턴분을 그냥 방탄소년단을 좋아한다면 그걸로 저는 만족합니다.
아이돌 같은 경우에는 TV에서 비슷한 노래인 것 같고 특별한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아직까지는. 최대한 제 자신의 소신을 지켜서 끝까지 힙합을 좋아하는 사람으로 남겠습니다. 방탄소년단을 언제부터 좋아했죠?
네네. 제가 작년? 네, 작년부터 좋아했는데 제가 사실 여동생 때문에 좋아하게 됐거든요. 네.
아, 작년부터 좋아했으면 작년에 수능을 했잖아요.
네네.
아, 수능을 망친 이유가 방탄소년단 때문에.
그쵸, 네, 그쵸. 그것 때문에. 저한테는 정말 아픈 기억인데, 네.
아, 정말 슬프네요. 그래도 방탄소년단 팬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아니죠.
네. 아미죠.
좋게 생각하시겠죠.
아니요, 방탄소년단 팬을 아미라고 부르거든요.
아, <laughs> 아, 그러면 영업을 해주세요.
네. 네. 시작.
<laughs>
챕터 1 방탄 포인트. 방탄소년단은 아티스트다.
왜 아티스트죠?
일단 동영상을 보고 한번 말씀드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No, not today. 언젠가 꽃은 지겠지. But no, not today. 그때가 오늘은 아니지. No, no. 걸어갈 수 없는 기어 기어서라도 길러.
어떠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데.
아직까지는 일반적인 아이돌.
네네. 일반적인 아이돌. 아, 알겠습니다.
일반적인 아이돌.
네.
아, 이 아이돌 노래를 계속 듣고 뮤비를 봐왔는데
네네. 네네.
약간 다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화려하긴 한데 아직까지는 와닿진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와닿지 않으신다. 아, 이거는 가요대제전 때 이야기인데요.
네, 네.
제가 봤을 땐 제일 파워풀한 무대지 않나. 이거 이후에 제가 방탄소년단에 입덕하게 되었습니다.
아, 진짜요?
네네.
그만큼 퍼포먼스적으로도 확 들어온 거예요.
네, 퍼포먼스 꽤 훌륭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면 보도록 하죠.
네.
의상이 그럼 해군 의상이네요.
아, 네네네, 맞아요. 방금 이분이 제이홉이라는 멤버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멤버입니다.
방탄하면 약간 칼군무? 네, 네.
음. 생각보다, 아니 그 생각 이상으로는 어쨌든 방탄소년단이라는 팀이 춤 그리고 노래적인 면모에서 다른 일반적인 연예인들과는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았습니다.
챕터 2 Inside BTS. 방탄소년단은 약간 그 서울 토박이가 한 명도 없거든요. 그러면 방탄이 좀 더 정감 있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때까지 약간 절도 있는 퍼포먼스적인 모습만 보셨다면. 그래서 방탄소년단이 이렇게 사투리 소년단? 네, 이렇잖아요.
네.
그래서 팔도강산이라는 노래를 그 곡을 들어볼 건데요. 그거 한번 보고
팔도강산이 뭐죠? 그러니까 팔도 비빔면은 알겠는데 <laughs> 아, 팔도 강산은 모르겠어요. <laughs> 네.
보면서 설명해드리죠.
네, 알겠습니다.
네.
강원부터 경상도 충청도부터 전라도 마 뭐라카노 마 뭐라카노 아재들 안녕하십니까. 내 카모 고향이 대구 아닙니까. 모두 안녕들 하셨지라. 오메 무쇼 요물댐실내 파거띠야. 마 경상도 카모
사투리로 노래를 하는 건 처음 들었거든요.
이 동영상을 처음 봤을 때 꽤나 신선했어요.
사투리로 노래한다는 것 자체가 솔직히 도전적이잖아요.
네.
아, 그래도 방탄소년단은 팬들은 좋아할 만한 팀이구나. 그만큼 팬들에 대한 사랑에 보답을 해주는 팀이구나. 뭐 그런 생각을 자동적으로 하게 되긴 하네요.
말이 참 감동적이네요.
네.
네. 우리 분들이 보시기에는 방탄소년단이 약간 좀 센 이미지, 그리고 네, 딱딱한 이미지, 네, 칼군무 때문에.
그쵸. 딱딱한 이미지. 칼군무 때문에.
하지만 그 아까 사투리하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방탄의 예능감을 한번 보신다면 약간 생각이 좀 바뀌실 겁니다.
음. 음. 딱딱하지만은 않다.
네.
사투리도 쓰고 영어도 사용함과 동시에 예능감을 가졌다. 이걸 통해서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팔방미인 방탄소년단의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아니 이거
자, 준비 시작.
제이홉. 진짜 뭐야? 와, 대박. 왜 저 바로 올려요? 인생이 거의 사람 자체가 뻥이네. 됐어, 됐어.
민기는 바보다.
완전 IQ 50이고 아무것도 못하고
민혁이는 바보다. 멍청하다.
가끔 나한테 기대도 돼. 네가 나한테 떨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널 계속 좋아할 거야.
원래 이렇게 연기하는 건 아니죠?
원래 이렇게
아니죠. <laughs> 원래 이렇게.
<laughs> 설마.
네, 원래 이렇게 하지 않고. 아, 웃기려고 한 거구나.
네, 이제 과자를 드시면서 <laughs> 영상을 다 봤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남자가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게 많더라고요.
네.
여자가 봤을 때는 그래도 좋은 그런 영상들이 많은데, 아, 남자가 보니까 이게, 아, 재밌나? <laughs> 아직, 아, 그리고, 아, 일반적으로 그냥 재밌게 본 것 같아요.
아, 네.
네. 마지막 이제 최종 결전의 시간이 왔는데 어떤 결과가 나올 것 같으세요?
네.
OX. 어떤 결정을 할 것 같으세요? 제가.
일단 방탄소년단의 진면목과 약간 그런 매력적인 부분들을 알아주셔서 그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최종 결전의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숫자를 세주시겠습니까? <laughs> 3, 2, 1 하면 제가 OX를 말씀드릴게요.
3, 2, 1.
실패도 아니고 성공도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라고 하면 안 되겠지만 저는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게 목표가 그냥 방탄소년단에 대해서 친숙한 이미지를 갖는 것이라고 했으니까 저는 영업 성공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실패도 아니고 성공. 네. 감사합니다.
그 이제 방탄소년단에 대해서 이번에 그래도 영상을 보면서 생각보다 많이 알게 된 것 같고 많이 친숙해졌다는 거는 제가 느낄 수 있었어요.
아, 저는 친숙해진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요, 제가 감사하죠.
네. 네, 아, 네.
그래도 신기한 영상도 많이 봤고 이런 걸 보면서 방탄소년단은 다방면에서 정말 좀 훌륭한 그런 팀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게 아무래도 글로벌 아이돌로서의 자질 갖고 있고 그 지금 아마 제일 인기가 있는 비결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제가 오늘 그 영업할 때 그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뒀는데 하나는 방탄의 칼군무, 그리고 두 번째는 사투리, 그리고 세 번째 예능감이었는데요. 예능감은 물론 미흡하다는 부분이 있었다고 들었지만 두 부분에서는 만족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걸로 정말 만족스럽고요. 인턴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오늘 2018년 5월 18일 방탄이 컴백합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영업 끝!
오늘은 영업 끝!
<laughs>